자, 엘든링 밤의 통치자, 이거 정말로 재밌는 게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늘 혼자서만 열어 제꼈던 문을 동료들과 함께 여는 이 가슴 벅참.
야, 이거 진짜 가슴 벅차네.
아, 스킵 안 누른 놈 누구야 이거.
아, 현기증 나 빨리.
랜선 넘어서 모르는 사람과 함께 칼군무로 필드를 정복하는 짜릿함. 랜덤 파밍으로 못 써본 무기랑 전투기술을 마음껏 써볼 수 있는 즐거움.
아니, 이런 간지 쌈뽕한 기술이 있었나?
아무튼 금요일 밤 퇴근하고 잠깐만 한다는 게 정신을 차려보니까 이미 일요일 밤이었습니다. 식음을 전폐하고 게임을 한 게 정말로 얼마만인지 이 게임을 만들어준 미야자키 씨한테 참말로 고마웠어요. 아니, 다시 생각해보니까 뭐 그렇게 고맙진 않네요. 아무튼 재미가 있었던 만큼 아쉬움도 컸는데 뭐 어떤 부분이 아쉬웠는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엘든링 밤의 통치자, 이거 3명이서 협동해서 하는 게임인데 기권이나 항복 시스템이 없습니다. 처음에 저는 시작한 지 2시간 만에 첫 번째 보스인 케르베로스를 잡고 와, 이 정도면 할만한데 플레이 타임이 너무 짧은 거 아닌가 라는 오만방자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시청자분이 채팅으로 12시간이나 했는데 첫 번째 보스도 못 잡았어요 라고 토로했을 때 저는 도저히 그 말을 이해할 수 없었어요. 이 뻗어먹어라는 독수리 유저랑 매칭이 잡히기 전까지는요. 야, 이 게임에도 트롤링이 있을 수가 있구나. 애지간하면 3명이서 붙어 다녀야 보스도 같이 잡고 파밍도 빠르고 죽었을 때 살려주고 뭐 이러는데 이 친구는 게임 내내 자기가 핑 찍은 대로 안 가면 그냥 지 혼자 가버리는 쌍마이웨이 행태를 보여줬습니다. 물론 이런 서부개척시대 골드러시 유형 말고도 지금 시점에서는 도저히 잡을 수가 없는 말도 안 되는 보스를 잡자고 땡깡 피우는 유형도 있었고 따라다녀주는 대신 아무것도 안 하는 공주님 유형도 있었습니다. 이런 트롤링 때문에 이번 판은 이미 망했다라는 게 확실해진 상황에서 항복이나 기권이 안 되니까 퇴근하고 겨우 한두 시간밖에 없는 소중한 게임 시간을 통째로 내다버려야 한다는 사실이 너무나도 고통스러웠습니다. 미야자키 씨, 당신이 이겼습니다. 이젠 자신이 만든 피조물로 안 되니까 사람을 이용하는군요. 그냥 나가거나 강제 종료하면 안 되냐고요? 네, 안 됩니다. 세션이 종료될 때까지 복귀를 하지 않으면 페널티를 주겠답니다. 이 무슨 페널티인지 무서워서 확인을 못 해봤는데 아마 몇 시간 동안 매칭이 제한되거나 뭐 그러지 않을까 싶네요. 자, 두 번째는 로그라이크 게임인데 판수를 반복해도 캐릭터가 성장하는 느낌은 전혀 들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보통의 로그라이크 게임은 죽으면 죽을수록 캐릭터가 성장하고 유저 본인의 피지컬이 좋아지면서 게임이 점점 쉬워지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잘 만든 로그라이크 게임들을 보면 캐릭터와 유저의 성장을 고려해서 이 난이도 밸런스가 정말로 기가 막히게 잡혀있죠. 근데 엘밤통은 미야자키 씨가 어차피 만들어 놓은 보스들 돌렸을 거라서 이미 그 보스들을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한 유저들의 피지컬적 성장은 이미 끝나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건지 캐릭터의 성장이 정말 참새 오줌보만큼 찔끔되게 만들어놨습니다. 한 판이 끝나면 랜덤한 보상으로 주는 이 유물을 게임 시작 전에 캐릭터별 슬롯에 갖다 끼워서 캐릭터를 강화하는 형식인데 뭐 좀 좋아 보이는 걸 골라 끼워서 시작해도 사실 이게 뭐 강해진 건지 어떻게 된 건지 체감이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유물에 달린 옵션들의 꼬라지를 한번 보십시오. 제 방보다 더 난장판입니다. 유물 말고도 필드에서 파밍할 수 있는 여러 종류의 무기와 부가적인 옵션들도 작정하고 빌드를 짜기엔 너무 종류가 많고 그 효과들이 미미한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한마디로 그냥 씨잘데기도 없는 거 여러 가지를 널브러 놨다라는 느낌을 강하게 받았다는 말이죠. 근데 이거는 아무래도 게임 출시 초반이니까 특정 빌드로만 편향되는 걸 막기 위해 이것저것 실험적으로 넣다 보니까 뭐 이렇게 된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긴 했지만 아무튼 아쉬운 건 아쉬운 거고요. 나머지는 다 좋았습니다.
보스 돌려막기 일지언정 이게 또 엘든링 보스들 뿐만이 아니라 구작 보스들도 예쁘게 리모델링 해가지고 나오기 때문에 솔직히 전 지겹다기보단 반가웠고요. 자기장이 줄어드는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파밍할 시간이 부족하다는 의견도 처음에는 너무 공감 가서 그 엘든링 DLC 출시되고 나서 뭐 어릴 적 미야자키가 아버지 허리띠 공격 패턴을 모두 외워서 피하자 아버지가 허리띠를 10배 강하고 빠르게 그리고 멀리 휘두르는 법을 알아내서 방 건너편에서 안심하고 음료수를 마시고 있는 미야자키를 때렸을 것이다 뭐 이런 글이 커뮤니티에 떠도는 것처럼 또 뭐 살인적인 산성비의 데미지로 보아 어릴 적 미야자키는 분명 산성비에 맞아가지고 빡빡이가 됐을 것이다 라는 글이 떠돌겠네라고 생각을 했지만 대충 어떻게 파밍을 해야 하는지 감을 잡은 20시간 후부터는 딱 적당한 속도로 자기장이 줄어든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로그라이크 하면 빼놓을 수 없는 랜덤한 요소들도 엘든링식으로 잘 풀어가지고 적재적소에 박아놓은 걸 보고 야, 요놈들 그래도 완전 날로 먹겠다는 심보로 이 게임을 낸 건 아니구나 싶었습니다. 진짜로 날로 먹으려고 했던 게 아닌 게 뭐 찾아보니까 이 엘밤통만의 스토리도 있고 각 캐릭터별로 서사도 따로 준비돼 있고 캐릭터 꾸미기도 있고 아무튼 생각보다 뭐 알차게 준비를 해놨더라고요. 특히 이 각 캐릭터별 특성을 살린 아츠라는 기술을 넣어놓은 게 저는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처음에 모바일 게임 인터페이스 같이 생겨가지고 이건 뭔데 도대체 이렇게 넣어놨나 싶었는데 보스 몹의 특정 패턴을 끊을 때도 쓸 수 있고 죽은 동료를 살리는데 활용할 수도 있고 사용할 때는 무적 판정이 되기 때문에 뭐 못 피할 것 같은 공격을 씹을 때도 쓸 수 있고 요 아츠 하나로 엘든링의 단조로운 전투가 조금은 더 풍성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무튼 빨리 엘밤통 하러 가야 돼서 결론만 말하자면 똑같은 맵에서 데이 1, 2에 파밍하고 3의 최종 보스를 잡는 단순한 구조라 기존의 프롬 소프트웨어 게임을 해본 유저분들이라면 굉장히 빨리 적응해서 단시간 안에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것이고요. 온라인 팀게임의 특징과 로그라이크식 랜덤 파밍, 변화구를 야무지게 넣어놔서 중독성도 엄청납니다. 보스를 못 잡은 게 내 탓이 아닌 것만 같고 다음 판엔 더 좋은 템이 떠서 보스를 잡을 수 있을 것만 같고 막 그렇거든요. 그리고 배틀로얄식 자기장 시스템은 처음엔 뭐 이리 급박한가 싶겠지만 게임이 익숙해지면 한 판 한 판이 너무 지루하게 늘어지지 않도록 긴장감과 속도감을 잘 조절해주는 요소로 작용하니 조금만 참고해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낙사를 없애고 질주를 넣어놓은 것 또한 기존 시리즈에선 느낄 수 없었던 해방감을 줘서 너무 좋았습니다. 마치 바지를 벗고 틈새의 땅을 달리는. 아무튼 엘든링은 재밌게 했는데 다시 보스를 잡자고 회차를 돌자니 그럴 체력도 시간도 없고 친구랑 같이 해보고 싶었는데 그럴 친구도 없는 저 같은 직장인분들은 이 엘밤통 무조건 구매하시라고 자신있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혹시나 3명이서 협동해서 한다고 아 이거 그나마 조금 쉽겠지 싶어가지고 이걸 입문작으로 고르는 행동은 절대로 하시면 안됩니다. 왜냐면 유저분들이 기본적으로 친절하긴 하지만 사람과의 소통이 서툴었던 미야자키 씨는 이 게임에 보이스 챗이나 채팅 기능을 넣어놓지 않았기 때문에 아예 생판 처음인 분들이 눈치만으로 따라가기엔 조금 무리가 있어요. 그리고 도대체 왜 인게임에서 초대할 수 있는 기능을 넣어놓질 않아가지고 스팀 친구 목록까지 나가가지고 초대하기를 눌러. 저는 조금 더 푹 찍어 먹어보고 최종 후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My dreams come true.